뉴라이트가 뭔지를 모른다고 말을 하면 안 되는 거고 그거랑 연결지어서 지금 반국가 세력이 누구냐고 정확하게 이게 누구냐면 뉴라이트예요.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그 뉴라이트의 상당수가 모두는 아니지만 상당수가 원래 주체사상을 신봉하다가 좌파의 극좌에서 오, 오, 오른쪽으로 넘어온 사람들이에요.
음. 전향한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뉴라이트는 우파의 주체사상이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체사상이 원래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김일성의 지배체제가 매우 이제 처음에 취약하니까 김일성을 신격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독립운동가들을 다 깔아뭉갭니다. 그러면서 김일성이 갑자기 솔방울로 수류탄을 만들고 나뭇잎으로 강을 건너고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는 게 주체사상의 기본 골격이거든요.
네.
이게 그대로 우파 쪽에 넣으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이승만을 신격화해요. 그럼 이승만을 신격화하려면은 다른 사람들 깔아뭉개야 되잖아요. 김구는 테러리스트가 되는 거고 임시정부는 있으나 마나한 것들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파의 주체사상이거든요. 북한 정권을 추종하면서 대한민국 정체성 부정하는 사람들이 딱 지금 뉴라이트예요.
음.